안녕하세요. 오 분 심리학 안선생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구조주의와 구성주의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심리학 개론을 보다 보면 이 심리학이 과학이잖아요. 그죠? 과학으로서의 학문입니다. 그런데 가끔가다 이런 철학 사조 같은 용어들이 나와요. 뭐 인본주의, 구조주의, 구성주의, 또 뭐가 있더라? 뭐 하여튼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공부하시다 보면은 가끔 만나게 되는데, 네, 대표적으로 구조주의와 구성주의라는 개념이 있어요. 자, 요거는 아, 용어가 되게 비슷하죠. 구조, 구성. 그래가지고 이 학자들도 굉장히 헷갈리기 쉬운 개념입니다. 자, 오늘은 요 개념들을 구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조주의는 어, 분트의 구조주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심리학을 처음에 아, 근대적 형태로 만든 사람이 이제 독일의 빌헬름 분트라는 학자죠. 이 분트의 접근이 구조주의가 되겠습니다. 자, 분트는, 빌헬름 분트는 <clears throat> 과학적인 방법으로 아, 인간의 마음을 측정을 해서 그 요소 요소, 요소 요소를 파악하려는 시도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분트의 이 심리학의, 분트 심리학의 주제는 현대 심리학에서 보면은 이제 지각 심리학에 가까워요. 자, 지각 심리학이라는 것은 이제 인간이 외부 자극을 받아들이는 그 과정을 이제 지각이라고 합니다. 그 과정을 연구하는 것이 지각 심리학인데, 아, 분트는 인간이 외부 자극을 받아들이는 것으로부터 인간의 마음이 어, 이루어진다라고 봤어요. 그래서 인간의 마음이라는 전체가 아, 어떤 요소 요소로 나뉠 수 있다. 자, 그래서 그 요소 요소들의 관계, 구조를 파악하는 것이 아, 인간의 마음을 전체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이다. 이렇게 본 것이죠. 자, 그래서 분트의 이러한 접근을 구조주의 심리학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자, 구조주의 심리학은 분트로부터 이제 미국의 티치너라는 학자로 이어지게 돼요. 자, 분트가 이제 라이프치히 대학의 심리학 실험실을 만들고 이로, 이로부터 현대 심리학이 출발을 했죠. 그래서 그때 이제 세계 여러 나라에서 많은 학자들이 와서 유학을 했습니다. 자, 미국의 티치너라는 학자도 그 중에 하나였고요. 어, 거의 이제 이 분트의 수제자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 분트의 이 실험 심리학적인 측면을 어, 충분히, 어, 충분히 잘 배워가지고 미국으로 가져와서 이제 미국의 어떤 실험 심리학적 전통을 이루게 되죠. 자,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이 <clears throat> 분트의 구조주의는 또 티치너의 구조주의는 그 대에서 이제 끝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구조주의는 이제 분트, 티치너 이 정도에서 아, 끝이 나게 되는 사조이고요. 구성주의는 그럼 뭔가 하면 아, 비교적 후대에 나온 음, 개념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인간의 마음이 어, 만들어져 간다라는 어, 어떻게 보면 이제 구조주의와 비슷한 생각인데, 아, 분트는 이제 인간의 마음 전체를 요소 요소로 쪼개서 그 구조를 파악하려고 했다는 점이고요. 구성주의는 인간의 마음 자체가 아, 만들어져 간다, 구성되어 간다라는 이 점에 초점을 맞춘 어, 사조입니다. 자, 구성주의 심리학자라고 하면 대표적으로 이제 피아제를 볼 수 있겠죠. 그 인지 발달 이론의 피아제, 그 양반입니다. 그리고 또 대표적인 인물이 러시아의 발달 심리학자 Vigotsky가 되겠습니다. 자, Vigotsky는 이제 그 교육학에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분이죠. 자, 근데 이 분트의, 아, 그 Vigotsky의 입장은 어, 인간의 마음이라는 것은 어, <clears throat> 자기가 주어진 환경, 자기가 살고 있는 이런 맥락에서부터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피아제의 구성주의는 다소 급진적입니다. 인간의 그 어린아이들은 거의 이제 백지 상태로부터 출발을 하는데, 여기서 이 아이가 개인적으로 능동적으로 구성해가는 아, 그것이 마음이 된다라는 입장이고요. 그래서 피아제의 구성주의를 급진적 구성주의라고 하고, 아, 반면에 이제 Vigotsky는 이 문화, 이 사람이 살고 있는 사회와 문화라는 맥락에서 마음이 구성된다라는 다소 이제 급진의 반대가 뭐죠? 완만한 이런 구성주의를 주장을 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구조주의와 구성주의의 차이 이제 구분하실 수 있겠죠.